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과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이 언론 공동기고를 통해 한국이 더 많은 방위비를 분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미군 주둔 직접 비용의 삼분의 일만 내고 있다며 동등한 동맹으로 더 많은 기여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첫 소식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Uh, no, nobody believed that a single mission in any respect took down the risk of terror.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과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은 십육 일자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한국은 부양가족이 아니라 동맹이다는 제목의 공동 기고문을 실었습니다.
Al Qaeda.
먼저 미국과 한국 모두 현상 유지를 더는 허용할 수 없는 매우 크고 복잡한 전략적 도전에 직면했다며 이것이 분담금 논의의 맥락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미한 동맹이 동북아 평화와 번영의 핵심 축임을 상기시키며 미국의 오래된 헌신으로 한국의 민주주의와 경제가 발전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두 장관은 이어 한국 정부가 지난해 국방 예산을 팔 점 이 퍼센트 인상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년 칠 점 일 퍼센트씩 늘리기로 했으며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등에 파병한 사실을 언급하며 미국은 이런 기여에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동맹으로서 한국의 방위비를 나누고 한국 국민을 위한 안정되고 번영된 미래를 보장하기 위한 더 나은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국은 미군 주둔과 관련한 직접적 비용의 삼분의 일만 부담한다면서 주둔 비용이 늘어나면서 한국의 부담은 줄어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두 장관은 이어 한국 측의 분담금 기여가 미국뿐 아니라 한국 경제에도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분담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주한미군이 고용한 한국인 직원들의 월급과 건설 계약, 주한미군 유지를 위해 지역에서 구매한 다른 서비스 등을 통해 지역 경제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미 국방부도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One thing I'd point out with, with South Korea is much of the monies that are part of that cost sharing actually go back directly into the South Korean economy um, in terms of, of goods and services procured there, uh, the hiring of, of, um, of foreign service nationals um, uh, who are able to, to work on the base.
두 장관은 현재 두 나라가 다시 어려운 협상을 하고 있다며 미국은 앞으로도 동맹과 연합 방위를 강화할 수 있는 호혜적이고 공정한 합의에 이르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전날 워싱턴에서 제십일 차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체결을 위한 육 차 회의를 진행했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